네, 각자 네, 인사 말씀. 여러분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면 저희 인사 말씀 드릴게요.
재밌게 잘 보시길 바라겠고요. 혹시 이제 재미없게 보셨어도 어, 어떻게 이 자리에 오셨으니까 예, 억울해서라도 재밌다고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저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영화 보실 때 어, 이렇게 좀 서로 서로가 바람잡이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예. 잘
어, 일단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영광이고요. 어, 저희 영화 은밀하게 위대하게 정말 열심히 찍었고 정말 재미있고 정말 멋있는 영화가 탄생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재밌게 봐주시고 주위 분들한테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기 계신 모든 배우분들과 감독님 그리고 모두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송희준입니다. 어, 김태원 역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 계시는 배우님들 지난 가을, 겨울, 봄까지 정말 고생 많이 해서 찍었어요. 이 사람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정말 재밌게.
포스터랑 그다음에 사인이 들어간 수첩을 드리겠습니다. 각자 좌석 확인해 주시고요. 어, 이쪽으로 무대로 올라오시는 동선이 네. 네, 그러면 저희도 이 자리를 기념하기 위해서 배우분들이 여... 네, 다 같이 포즈 취해주시면서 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